언급이 전혀 없다는 말이에요. 전혀 없어요. 그리고 나사렛 예수다. 그런데 선한 것을 보겠느냐. 근데 그 앞에 예수를 이야기할 때 지금 정치적인 메시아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요한의 이야기를 통하여 가지고 무슨 메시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 말이에요. 그가 메시아라고 하는 증거로서는 무엇이지만 베들레헴이지만 무슨 의미로서는 진정한 참 메시아로서의 의미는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다. 그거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요한의 입장에서는 뭐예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그래서 이제 나사렛을 연한 순 같아서 뭐 그런 뜻하고 같이 있다고 이제 설명을 해내는데 여기에서는 그런 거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나다나엘이 예수를 만나서 보고 난 뒤에 진짜 그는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다라고 고백을 하더라 그 말입니다. 표적 봤어요? 안 봤어요? 안 봤어요. 그걸 가지고도 또 말들이 많아요. 하여튼 정말 내가 이번에 이제 요 부분에 대한 내용을 보면서 분명한 것은 해석이 거기서 거기에요. 근데 분명하지 않는 건데 왜 기록되었을까 하는 것은 천에 천 해석이 나온다니까. 만에 만 해석이 나오고. 그러니 그냥 자칫 잘못하다가는 복음서가 하나가 아니라 지가복음이 되어서 완전히 다른 복음이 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만 기억하세요. 그때에 유명했던 사람들이 그때 유명하지 않았던 예수를 누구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고백을 하고 있었다. 그 증거는 이 장부터 보자! 그렇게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진짜 그러한가? 라고 하는 것을 보고 있어요. 이게 구두로 증거된 예수 그리스도, 이게 당연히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이에요. 근데 한번 보세요. 사십일 절, 일 장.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이렇게 나오죠? 그죠?
네.
맞잖아요. 그 다음에 또 한 번 볼까요? 사십오 절, 오 절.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 그게 누구예요? 메시아지요. 그죠?
네.
그러니까 지금 앞에 메시아 나오고 기대하고 있는 메시아 나오고 그렇죠? 근데 사십구 절에서 그 메시아가 누구냐? 라고 하면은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 어.
이건 무시무시한 말이에요, 여러분. 여기에 지금 나다나엘이 뭔 말을 쓰고 있냐면은 임금이라고 쓰고 있어요. 이 말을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무서운 때라니까요. 임금이 있는데, 왕이 있는데 또 다른 임금을 말한다라고 하는 것은 반역이에요. 근데 사실은 임금을 기다렸어요, 안 기다렸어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의 생각이 바뀌어서 그 임금이 아니라면 임금이라고 말할 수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바뀌었다니까 지금. 메시아다, 선지서와 구약이 말하고 있는 메시아다. 그런데 누구다? 하나님의 아들 무엇다? 세상 죄를 지고 간 어린 양을 보라 라고 했던 요한의 말하고 지금 나다나엘의 말은 같이 일맥상통하고 있다니까. 그 임금이라 그 말이에요. <laughs> 짧은데 굉장히 함축적인 의미를 지금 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거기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쨌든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가로되 나사렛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가로되 와 보라 하니라. 이때에도 선한 것이라고 하는 것도 한번 찾아보셔요. 윤리와 도덕적으로의 선한 부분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한번 찾아보시고, 두 번째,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가라사대 보라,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라고 말하니까 나다나엘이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저를 아세요? 라고 할 때의 그 의미는요, 어떻게 아셨어요? 이 말이 있고 조금 더 원어를 해석해 보면 어디로부터 아셨어요? 라고 하는 단어가 돼요. 근데 그 뒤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은요, 나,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 있을 때에 무엇하노라? 보았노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때 무화과나무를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에 보았노라 라고 하는 의미는 도대체 무화과 나무 있었, 나무 아래 있었을 때에 무엇을 봤다는 거지? 무화과 나무 아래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셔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때 이처럼은 뭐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렇게 불러야 되는지, 아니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렇게 불, 일 번으로 불러야 돼요? 이 번으로 불러야 돼요?
<laughs> 보통은 일 번으로 부르는데 이 번으로 불러야 돼요. 이처럼 사랑했다. 얼만큼 사랑한 줄 아느냐? 이렇게 느껴진다니까. 이처럼 사랑하사 아니에요. 이처럼 사랑했다. 그냥 그런 말이에요. 이렇게 사랑했다. 지금 그 말인데 엄청나게 사랑했다는 말이 아니라니까. 왜 갑자기 이 말을 던져드리냐면은요. 무화과나무 아래 있었을 때 보았다. 무화과나무 아래 있었을 때 보았다. 무화과나무 아래. 예수님이 안 보이는 중에 샥 지나가는 중에 그걸 쫙 봐버렸다? 간사한 것이 없는 자네? 이렇게? 신적인 능력으로 샥 봐버렸다? 그 말로 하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음, 무화과나무에 대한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를 저주해서 말라버린 사건이 있지요. 열매 없는 걸 보시고. 그러니까 무화과나무에 대한 내용은 이스라엘의 상징이에요. 그렇지요? 네가 무슨 특별한 행동을 했다든가. 여기에 보았다라고 하는 말의 원어는 보면, 원어를 보면 잊어먹었어요. 정말 그 너무 쉬운 단어인데, 그건 자세히 들여다보다 면밀히, 아, 에이돈이라고 하는 단어를 써요. 보았노라라고, 에이돈 이라는 말을 쓰는데 눈여겨보다 찬찬히 보다 그 말이거든요. 이건 무화과나무 아래 있었을 때에 그냥 스쳐가면서 있는 거 알았다는 것이 아니라 자세히 보고 그가 기도한 걸 보았다 이런 내용이 아니고, 어떻게 보는 거냐면은요, 내가 신적 권능으로 너를 내가 선택해서 너를 부르는 의미. 그러니까 네가 무화과나무 있었을 때 보았는 것은 바로 뭐예요? 그가 이스라엘의 한 족속으로서 그 있었을 때 이미 내가 너를 어떻게 해요? 알았다는 거예요. 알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너를 지나가다가 순간적으로 네가 삐비빅 해가지고 그걸 보고 아, 간사함이 없는 놈이구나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누구다는 거예요. 너를 부르는 자, 너를 아는 자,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표현이라니까, 이 내용이. 음. 어디서부터 어떻게 알았습니까? 당연히 내가 너를 창조한 자야. 어. 새로운 이스라엘의 공동체. 어디로부터? 여기로부터, 무화과 나무로부터 어떻게 해요? 이제 불러내지요? 무화과는 불러내야 될 거 아니에요. 죽은 무화과 나무로부터 불러내어서 뭘 만드는 거예요? 새로운 이스라엘 공동체, 참된 것, 참 이스라엘. 그래서 그가 어떤 존재인 줄 알았다는 거라고요. 여기 보니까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음. 음. 이쪽 무화과나무에서 이제 참 이스라엘로 옮겨질 내가 너를 선택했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나다나엘이 그가 누군 줄 알아요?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인 줄을 알게 되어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보았다라고 하는 말 속에는 그냥 단순히 눈으로 이렇게 샥, 아, 보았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를 알다. 그를 원초적으로 근원적으로 어디로부터? 근원으로부터 알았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나다나엘이 대답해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 너무 웃기잖아요. 무화과나무 있는 아래 있는 거 내가 널, 아, 무화과나무 아래라고 해. 아래 있을 때 보았노라 그러니까 오, 놀랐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말 돼요 안 돼요? 너무 우리는 신적으로 생각을 해요. 너 무화과나무 아래 있을 때 봤어요? 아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네요. 이런 개념이 아니라니까요. 그 내용에는 지금 함축되었다고 그랬잖아요. 중요한 것은 그들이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증거했다라고 하는 것을 함축적으로 말해주는데 이 이야기, 나다나엘의 이야기를 들었을 거 아니에요. 요한이. 너는 어떻게 예수를 만났느냐, 어떤 사건이 있었느냐라고 들었었을 때 그걸 함축적으로 딱 한마디 이야기해 주는 것이 바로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 있었을 때 보았나 기도한 거 아니에요. 보았노라. 너 이미 이스라엘 부분에 있었을 때 내가 너를 불러낼 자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내가 너를 불러낸 거다. 그 성경을 한번 보여줘야만이 좋겠는데 그걸 어디에서 보는, 이사야서에서 보면 되는데요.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로 구 절. 이렇게 하면 조금 여러분들이 어, 그런 제 이야기에 동의를 할 것 같아요. 사십일 장 팔 절로 구 절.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나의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왜 이 이야기를 하느냐면은요, 조금 뒤에 요한복음 그 뒤에 나오는 것이 뭐가 나, 나오냐면은요, 오십일 절 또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이거 나오잖아요. 그럼 오르락 내리락 하면 누가 떠올라요? 야곱이 떠올라야죠. 그렇죠. 근데 그 야곱의 사건이 지금 이어지고 있어요. 연상이 되어지죠. 그때 야곱을 부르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셔요. 야곱이 찾아가요. 하나님이 부르셔요? 하나님이 부르셔요. 야곱이 찾아가는 것 같은데 그 사십일 장, 그래서 거기를 보라는 거예요. 팔 절 나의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나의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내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실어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이해됐어요?
나다나엘이 찾아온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그를 하나님의 권한으로 어떻게 부르신 거라 그 말이에요. 지금 좀 이해가 되죠? 안 찾아보려다가 지금 찾아보는 거예요. 또 하나 더 찾아보면 좋겠어요. 사십삼 장 일 절 이사야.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나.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를 지명하여 내가 불렀다. 그 말이 지금 나다나엘 네가 나를 찾아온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네가 이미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었을 때 그거 없어질 자예요. 죽을 자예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가운데 내가 너를 불러냈다. 지금 그 말이에요. 좀 이해가 되죠? 어. 한 절만 더 찾아보고 끝내겠어요. 사십삼 장, 사십사 장 일 절로 이 절. 나의 종 야곱, 나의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지으며 너를 모태에서 조성하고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나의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 말라. 누가 택하여? 하나님께서 택하셨어요. 충분히 이해되셨으리라고 봐요. 그때에 나다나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하고 우리가 지금 너무 신비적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나다나엘, 나사렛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딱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네가 무화과나무에 있었을 때 내가 너를 이미 보았다. 어. 기도하는 걸 보아, 와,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나를 그 상황에서 봤지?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런 우스꽝스러운 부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아셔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가 누구이기에 어떻게 죽어버린, 죽어야 될 구공동체에서 새로운 공동체로 불러낼 수 있는, 그건 구공동체의 주인장이신 누구? 야곱을 하나님이 불러낸 것처럼 새로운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처음 출발할 때 누구? 나다나엘이라고 하는 것도 누가 불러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시는 누구? 예수께서 불러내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 오르락 내리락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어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그러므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이보다 더 큰 일이 뭐예요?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일까요? 예? 한번 찾아보라 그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지금 뭐라고 이야기를 했느냐면은요, 나다나엘에게 네가 무화과나무 있었을 때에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무엇? 더 큰 일을 보리라라고 하는 말이 그 뒤에 있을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즉 더 큰 일이 그 뒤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냐, 아니면 더 큰 일 다른 것이 있느냐. 오, 오케이? 네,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서 다음 시간을 기대해 보는데, 오늘의 결론은 뭐예요? 구두로 증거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해됐죠? 네. 중요한 사람들이 다 어, 과정도 이야기를 했어요. 과정도 이야기를 했죠? 사, 사십 몇 장, 몇 절부터 몇, 몇 절까지라고요? 어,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그래도 사십일 절, 그 다음에 사십오 절 메시아입니다. 메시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사십구 절 전혀 반대했던 자의 입을 통하여서 결론적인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고백을 낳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요거 일 장의 마지막을 보면서 이제 혼인잔치에서 표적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표적을 보여주는 내용을 같이 살펴보면서 예수는 진짜로 하나님의 아들이셨다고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쳐주심의 그 은혜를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인간의 행위에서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주권 사역인 줄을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참으로 우리의 하나님의 아들됨, 신됨의 기쁨에 나아갈 수 있도록 늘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백일 장.